선생님, 오늘 이 영상을 우연히 눌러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 준비도 없이, 아무 기대도 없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의자에서 혼자 일어나는 일이 당연하지 않게 되는 순간이 언제부터인지 한 번만 카오 생각해보셔도 괜찮을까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만 조심스럽게 여쭤봐도 될까요? 만약 어느 날, 정말 어느 날 갑자기 의자에서 혼자 일어나기가 조금 힘들어진다면 선생님은 어떤 기분이 드실까요? 누가 업어줘야 해서가 아니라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움직이기 어렵다는 사실 자체가 마음 한쪽을 조용히 무겁게 만들지는 않을까요? 오늘 영상은 근육을 키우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젊어지는 방법도 아닙니다. 헬스장에 가라는 말도 하지 않습니다. 선생님, 이 영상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혼자 움직일 수 있는 힘을 조금이라도 오래 지키는 것. 빠르게 걷는 것보다, 많이 운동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넘어지지 않고 혼자 일어나고 스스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몸입니다. 선생님께서 다시 삼십 대처럼 움직이길 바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고 아직은 괜찮다고 스스로 느낄 수 있는 몸. 오늘 이 영상은 그걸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몸이 조금 무겁게 느껴지셔도 괜찮습니다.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지셔도 괜찮습니다. 아무 말씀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여기 함께 앉아 계셔도 충분합니다. 선생님, 괜찮으시다면 댓글로 나이만 남겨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어느 지역에서 보고 계신지도 조심스럽게 함께 남겨주세요. 이 영상은
선생님 혼자 보는 영상이 아닙니다.
같은 시간을 걷고 있는 많은 분들과 함께 이어지는 자리입니다. 이제부터 아주 천천히, 부담 없이 선생님의 몸 이야기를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조금 전에 혼자 일어나는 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육십 세 이후의 건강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건 근육이 줄어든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근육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선생님, 진짜 더 위험한 건 근육이 줄어드는 것보다 균형을 잃는 것입니다.
실제로 육십 세 이후의 사고 중 가장 큰 문제는 무거운 것을 못 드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중심을 잃고 넘어지는 순간입니다. 걷다가, 방향을 바꾸다가, 의자에서 일어나다가 아주 짧은 그 순간에 몸이 따라오지 못하면
넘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한 번의 낙상은 단순한 사고로 끝나지 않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선생님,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넘어질 줄은 몰랐어요. 그냥 방향을 바꿨을 뿐인데요. 그 한순간이 몇 달의 조심스러움으로 이어졌다고요. 선생님, 넘어짐은 뼈의 문제가 아니라 독립의 문제입니다. 한 번 다치고 나면 혼자 해도 되던 일들에 조심이 붙기 시작합니다. 두려움이 생기고 움직임이 줄어들고 그렇게 하루가 조금씩 작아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선생님이 넘어지지 않기 위해 필요한 건 큰 근육 하나가 아닙니다. 몸은 이렇게 작동합니다. 근육이 먼저 움직이고 그 신호를 신경이 전달하고 그 다음에 반사적으로 몸이 반응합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여야 우리는 균형을 잡고 버티고 다시 그래서 아무리 근육이 있어도 신경과 반사가 늦어지면 몸은 순간을 놓칩니다.
일어설 수 있습니다.
선생님, 이게 바로 운동을 해도 불안한 이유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함께할 다섯 가지 움직임은 근육만 키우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신경이 깨어나고 몸이 먼저 반응하고 중심을 스스로 잡는 그 연결을 되살리기 위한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는 보기 좋게 만들기 위한 운동이 아닙니다. 땀을 많이 흘리기 위한 것도 아니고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선생님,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오늘의 움직임은 예쁘기 위해서가 아니라 혼자 살기 위해서입니다. 아직은 괜찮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아직은 넘어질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몸은 항상 문제가 생긴 다음에 신호를 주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그 전에 아주 작은 불안으로 조용히 시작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순간 이미 선생님은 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이제부터 하나씩 아주 안전한 순서로 선생님의 몸이 다시 반응하는 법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동 일. 월 푸시업. 선생님, 이제부터는 설명만 하는 시간이 아니라 몸이 직접 느끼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움직임은 바닥에 눕지 않습니다. 땀을 흘리지도 않습니다. 무리하지도 않습니다. 벽에서 시작합니다. 왜 이 동작을 가장 먼저 할까요? 선생님, 우리 일상에서 팔과 어깨를 쓰는 순간은 생각보다 아주 많습니다. 문을 밀 때, 무거운 문을 열 때, 의자에서 일어날 때, 무의식적으로 손으로 바닥이나 팔걸이를 짚게 됩니다. 이때 팔과 어깨,
그리고 몸통이 함께 버텨주지 못하면 움직임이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동작은 운동이라기보다 생활을 연습하는 움직임입니다. 이제 선생님도 함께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벽에서 한 팔걸이 정도 떨어져 편안하게 서주세요. 손바닥을 어깨 높이로 벽에 가볍게 올립니다. 손은 어깨보다 조금 넓어도 괜찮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닙니다. 몸을 머리부터 발뒤꿈치까지 하나의 선처럼 부드럽게 유지해주세요. 이제 숨을 멈추지 말고 천천히 팔꿈치를 굽히며 가슴을 벽 쪽으로 조금만 가져옵니다. 조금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다시 천천히 벽을 밀며 원래 자리로 돌아옵니다. 이게 한 번입니다. 선생님, 지금 어깨가 불편하지는 않으신가요? 손목에 부담은 없으신가요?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더 가까이 서셔도 괜찮습니다. 이.
동작에는 정답거리가 없습니다. 지금 이 움직임은 문을 밀 때, 손으로 몸을 지탱할 때, 넘어질 뻔한 순간에 몸이 먼저 반응하도록 연결을 만들어줍니다. 조금 익숙해지셨다면 다음 단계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벽 대신 탁자나 싱크대를 사용해 보셔도 됩니다. 손을 탁자 위에 올리고 같은 방식으로 천천히 밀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높이가 낮아질수록 조금 더 힘이 필요하지만 여전히 안전합니다. 선생님, 여기서 중요한 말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이 동작이 생각보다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이 영상은 바로 선생님을 위한 영상입니다. 이건 못해서가 아닙니다. 늦어서도 아닙니다. 몸이 지금부터 다시 연결해달라고 조용히 말하고 있는 신호입니다. 아무 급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이 번만 해도 괜찮습니다. 오 번이면 더 좋고 십 번이면 충분합니다.
선생님, 지금 바로 완벽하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잠깐 멈춰서 몸이 어떤지 느껴보셔도 괜찮습니다.
숨은 편안하신가요? 아까보다 조금이라도 덜 긴장된 곳이 있으신가요? 지금 이 순간 선생님은 이미 몸을 포기하지 않고 다시 불러내고 계십니다. 이제 팔과 어깨가 조금 깨어났다면 다음으로는 몸의 중심을 안전하게 다시 배우는 움직임으로 함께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동 이. Chair Hip Hinge. 선생님, 이번 움직임은 많은 분들이 아, 그래서 허리가 아팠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몸을 쓰는 법을 배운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무언가를 집을 때, 신발끈을 묶을 때, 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볼 때 이렇게 움직이십니다. 허리부터 굽힙니다.
이게 바로 허리 통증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선생님, 여기서 하나만 분명히 짚고 갈게요. 허리로 숙이는 움직임은 몸이 약해서가 아니라 방법을 몰라서 생깁니다. 몸은 원래 허리가 아니라 엉덩이와 고관절로 숙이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제 의자를 이용해서 아주 안전하게 그 차이를 느껴보겠습니다. 의자 앞에 편안하게 서주세요. 발은 골반 너비 정도면 충분합니다. 무릎은 아주 살짝만 풀어주세요. 꽉 펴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선생님, 허리를 굽히지 말고 엉덩이를 뒤로 빼는 느낌으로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마치 의자에 앉을까 말까 망설이는 것처럼요. 가슴은 너무 숙이지 말고 등은 길게 유지합니다. 이때 허리가 아니라 엉덩이 뒤쪽과 허벅지 뒤가 살짝 당겨지는 느낌이 드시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다시 천천히 발뒤꿈치로 바닥을 눌러 일어섭니다. 선생님, 지금 이 순간 허리가 편안하신가요? 지금 허리가 편안하신지 한번 느껴보셔도 괜찮습니다. 이 움직임이 익숙해지면 일상이 달라집니다. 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집을 때도, 신발끈을 묶을 때도, 아침에 세면대 앞에서 몸을 숙일 때도 허리가 먼저 나서지 않습니다. 몸이 아, 이 방향이구나 하고 알아서 반응합니다. 선생님, 많은 분들이 허리가 아프면 움직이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잘못된 움직임을 계속 반복했기 때문에 아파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 동작은 허리를 강화하는 운동이 아니라 허리를 쓰지 않게 해주는 연습입니다. 하루에 오 번만 해도 괜찮습니다. 의자 앞에서, 부엌에서 잠깐 쉬는 시간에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지금 이 순간 몸이 조금 더 가볍게 느껴지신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제 허리가 아니라 몸의 중심으로 움직이는 감각을 조금 찾으셨다면 다음으로는 서 있는 힘, 그리고 넘어지지 않는 힘을 차분하게 키워보는 움직임으로 함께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동 삼. Horse stance. 선생님, 이제부터는 조금 다른 종류의 힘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동작을 보면 많은 분들이 아, 스쿼트인가요? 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스쿼트가 아닙니다. 이 움직임의 목적은 땀을 내는 것도 근육을 키우는 것도 아닙니다. 이건 버티는 연습입니다. 서 있는 연습입니다. 선생님, 넘어지는 순간을 떠올려 보시면 대부분 이렇습니다. 빠르게 뛰다가가 아닙니다. 무거운 걸 들다가도 아닙니다. 가만히 서 있다가 몸을 살짝 돌리는 순간 방향을 바꾸는 그 찰나의 중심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 동작은 움직이지 않으면서
몸 전체가 하나로 연결되는 감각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함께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발을 어깨보다 조금 넓게 벌려주세요. 발끝은 아주 살짝만 바깥으로 향합니다. 이제 천천히 무릎을 굽히며 엉덩이를 조금만 낮춥니다. 깊게 내려갈 필요 없습니다. 앉는다가 아니라 버틴다는 느낌이면 충분합니다. 가슴은 편안하게 세우고 등은 길게, 배는 누군가 가볍게 톡 건드릴 것처럼 부드럽게 힘을 줍니다. 숨은 절대 참지 않습니다. 천천히 자연스럽게 내쉬고 들이쉽니다. 선생님, 지금 이 자세에서 십오 초만 버텨보셔도 괜찮습니다. 다리가 떨려도 괜찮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 떨림은 약함이 아니라 몸이 깨어나는 신호입니다. 선생님, 지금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 것만으로도 아, 아직 괜찮다는 느낌이 드시나요? 조금 익숙해지면 이십 초, 삼십 초로 아주 천천히 늘려보세요. 벽이나 의자 옆에서 손가락만 살짝 대고 버텨도 괜찮습니다. 그 작은 접촉만으로도 몸은 훨씬 안정감을 느낍니다. 선생님, 이 동작은 다리만 쓰는 운동이 아닙니다. 눈, 귀, 발바닥, 몸의 중심이 모두 함께 지금 여기에 머무는 연습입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하고 나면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조금 차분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선생님, 서 있을 수 있다는 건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래 서 있을 수 있다는 건 아직 삶의 중심을 스스로 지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서 있는 힘이 곧 살아있는 힘입니다. 이제 서서 버티는 힘이 조금 생기셨다면 다음으로는 이 힘을 실제 생활 속 움직임으로 연결해주는 조금 더 중요한 움직임으로 함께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동 사병, 덤벨 힙 힌지. 선생님, 이제부터는 조금 더
현실적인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움직임이 몸을 깨우고 중심을 잡아주는 연습이었다면 이 동작은 일상에서 몸을 지켜주는 힘입니다. 많은 분들이 허리가 아픈 이유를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물건을 드는 방법 때문에 허리가 먼저 망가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선생님, 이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바닥에 놓인 물건을 급하게 집으려고 허리부터 숙입니다. 무릎은 거의 쓰지 않고 엉덩이는 움직이지 않은 채 허리가 대신 버텨줍니다. 이게 바로 허리가 일을 하는 방식입니다. 반대로 엉덩이가 먼저 뒤로 빠지고 무릎은 살짝만 굽혀지며 허리는 길게 유지된 채 엉덩이와 다리가 힘을 나눠 쓰는 것. 이게 몸이 원래 설계된 방식입니다. 오늘의 이 동작은 그 차이를 몸으로 직접 느끼게 해줍니다.
이제 가벼운 덤벨 하나를 양손으로 잡아주세요. 만약 덤벨이 없다면 물병이나 가벼운 물건도 괜찮습니다. 발은 골반 너비 정도로 서고 무릎은 잠기지 않게 아주 살짝만 풀어줍니다. 이제 속도를 줄입니다. 이 동작은 빠르면 실패입니다. 엉덩이를 뒤로 천천히 보내며 상체가 자연스럽게 앞으로 기울어지게 둡니다. 이때도 허리는 굽히지 않습니다. 등은 길게, 가슴은 편안하게 열어둡니다. 덤벨은 다리 앞을 따라 천천히 내려옵니다. 무릎 아래까지 갈 필요도 없습니다. 허벅지 뒤쪽이 살짝 당겨진다는 느낌이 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제 발뒤꿈치로 바닥을 누르듯 엉덩이에 힘을 주며 천천히 다시 일어섭니다. 선생님, 지금 느껴지시나요? 허리가 아니라 엉덩이와 다리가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 이게 바로 허리를 살리는 힘입니다. 이 동작은 많이 할 필요 없습니다. 팔 번, 많아도 십 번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무게가 아니라 방법입니다. 선생님, 여기서 한 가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동작을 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허리가 대신 버텨야 합니다. 갑자기 무거운 걸 들 때, 예상치 못하게 몸을 숙일 때, 그 순간마다 허리가 앞에 나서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처럼 엉덩이와 다리가 미리 역할을 배워두면 허리는 조용히 뒤에서 지켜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바로 오래 쓰는 몸의 차이입니다. 선생님, 오늘 이 동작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 느리면 더 좋고 가볍게 하면 더 안전합니다. 지금 이 연습은 운동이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는 움직임입니다. 이제 몸을 지켜주는 힘이 조금 생기셨다면 마지막으로 이 모든 움직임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가장 중요한 마무리 동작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운동 오. 플랭크. 선생님, 이제 마지막 움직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동작의 이름을 들으면 조금 긴장하십니다. 플랭크요? 그건 너무 힘든 거 아니에요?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선생님, 괜찮습니다. 오늘은 절대 무리하지 않습니다. 이 동작의 목적은 버티는 기록이 아닙니다. 시간을 늘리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의 목적은 단 하나. 몸이 하나로 연결되는 감각을 직접 느껴보는 것입니다. 플랭크는 복근만 쓰는 운동이 아닙니다. 어깨, 팔, 배, 엉덩이, 다리, 그리고 숨까지 몸 전체가 함께 버티는 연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동작은 가장 쉬운 버전부터 시작합니다. 선생님, 먼저 벽 플랭크부터 해보셔도 충분합니다. 벽 앞에 서서 양손을 벽에 대고 몸을 조금만 기울여 보세요. 머리부터 발까지 하나의 선처럼 부드럽게 이어진다는 느낌만 가져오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숨을 멈추지 말고 천천히 삼 번만 숨을 쉬어보세요. 이것도 분명한 플랭크입니다. 조금 더 해보고 싶으시면 무릎 플랭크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바닥에 무릎을 대고 팔꿈치를 어깨 아래에 놓습니다. 엉덩이는 너무 들리지도 처지지도 않게 편안한 위치로 둡니다. 선생님, 여기서 배에 힘을 세게 줄 필요 없습니다. 누군가 배를 살짝 톡 건드릴 것 같다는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지금 이 자세에서 십 초만 머물러도 괜찮습니다. 선생님, 지금 어디가 가장 많이 느껴지시나요? 어깨일 수도 있고 배일 수도 있고 엉덩이일 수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몸이 각자 따로가 아니라 하나로 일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선생님, 지금 이 순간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지금 이 자세, 몸이
하나로 느껴지시나요?
이 감각을 오래 붙잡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한번 느꼈다면 몸은 이미 기억합니다. 이 감각이 오늘 이 영상의 가장 중요한 선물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떨려도 괜찮습니다. 짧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선생님이 지금 이 순간 몸과 다시 연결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몸이 하나로 깨어났다면 마지막으로 이 모든 움직임을 조용히 정리하고 선생님의 일상으로 돌려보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선생님, 지금까지 여기까지 함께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모든 동작을 다 기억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전부 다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선생님, 운동은 많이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닙니다. 오래 할 수 있는 사람이 몸을 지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욕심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섯
가지 중에서 딱 한두 가지만 골라도 충분합니다. 오늘은 벽에서 밀어보는 동작 하나, 내일은 의자 앞에서 엉덩이를 뒤로 보내는 연습 하나, 그렇게 하루에 한두 번 몸에게 아직 괜찮다는 신호만 보내주셔도 충분합니다. 선생님, 몸은 갑자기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용히 확실하게 응답합니다. 오늘 몸이 어제보다 조금 덜 무겁게 느껴지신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아무 말씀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몸이 조금 덜 무겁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선생님, 지금 바로 다음 영상을 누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잠깐 이 느낌만 가져가셔도 됩니다. 이 영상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선생님이 혼자 일어나는 힘, 서 있는 힘, 넘어지지 않는 힘을 조금이라도 오래 지켜갈 수 있도록 새힘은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선생님,
괜찮으시다면 댓글로 나이만 남겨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나중에 다시 볼 수 있도록 저장해 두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바로 하지 않더라도 몸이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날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요. 그리고 이 영상 아래에는 같은 흐름으로 이어지는 새 힘 시리즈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의 속도에 맞춰, 선생님의 몸 상태에 맞춰 하나씩 골라보셔도 괜찮습니다. 선생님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을 스스로에게 내어주신 것만으로도 그렇습니다. 지금 이 순간 선생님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 천천히 걸어가겠습니다.